전화 금융사기, 이른바 보이스피싱 조직의 총책이 한 용감한 시민에 의해 검거됐다고 합니다. 그간 수사망을 빠져나갔던 권 씨는 서울 서초구의 한 도로에서 졸음운전을 하던 중 화물차와 추돌해 부상을 입은 상태에서 하교 중이던 한 고교생에게 목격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 이 고교생은 권 씨의 차량 안에서 이동형 중계기와 여러 대의 휴대전화 등을 발견하고 경찰에 신고했습니다. 이에 경찰은 서울 영진고등학교 이 학년 양원대 군의 용감한 행동이 범인 체포에 결정적인 역할을 한 것으로 보고 시민경찰 표창장과 포상금을 수여했습니다.
제가 아니었더라도 그 현장에 계셨던 분이라면 누구나 저처럼 하셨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네, 그럼에도 이렇게 명예 시민경찰 표창장까지 받으니까 뿌듯하고 정말 영광스럽게 생각합니다.
정말로 홧김에 어디서 사고라도 친 걸까 싶어 걱정도 했었다. 하지만 막상 이렇게 풀리는 걸 보니 사고 친 게 차라리 속 편했을지도 모른다. 형.
괜한 걱정을 했네.
그러게요.
왜 이렇게 다운됐어?
그리고 가장 기분이 나쁜 건 양원대를 걱정했던 내 마음이 사실은 질투였다는 점이다.
아유, 좋댄다 씨발. 난리 났네 아주 그냥.
부러우면 지는 거다.